어쩌면 우리는 지금 아주 거대한 사회 변화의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가족의 의미가 완전히 새로 쓰이고 나 혼자 사는 게 너무나 당연해지는 그런 미래 말이죠. 오늘 바로 그 미래 속으로 한 걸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숫자 칠십칠 점 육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이천오십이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십 년도 채 남지 않은 미래, 대한민국의 한 모습입니다. 그때가 되면 청년 가구 열에 거의 여덟은 혼자 사는 일 인 가구일 거라는 예측이에요. 길을 가다 보이는 네 집 중에 세 집 이상이 혼자 사는 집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혼자 사는 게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니라 사회의 표준, 즉 뉴 노멀이 되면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고들 핵심 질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변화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유행 같은 게 아니에요. 우리 사회의 구조 자체가 근본부터 바뀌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우리 삶의 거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줍니다. 경제나 주거 문제 같은 현실적인 것부터 시작해서요. 의료 시스템, 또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돌볼 것인가 하는 사회 안전망까지 정말 모든 걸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야 하는 시점이 온 거죠. 그런데 일 인 가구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절대 아니겠죠? 혼자 사는 이유는 사람마다 정말 다르고 그 경험도 하늘과 땅 차이일 수 있습니다. 왜 혼자 사는지를 보면 정말 다양한데요. 가장 큰 이유는 배우자의 사망이네요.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이 학업이나 직장 문제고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냥 혼자 살고 싶어서라는 자발적인 선택도 십사 점 삼 퍼센트나 된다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일 인 가구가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죠. 이걸 성별로 나누어 보면 이야기가 훨씬 더 선명해집니다. 남성들은 주로 젊은 시절에 학업이나 직장 때문에 혼자 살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에 여성들은 배우자와 사별한 후에 노년기에 일 인 가구가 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일 인 가구라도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이야기가 공존하고 있는 셈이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이 이야기의 핵심 문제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수백만 명이 혼자 살게 되면서 드러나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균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그리고 건강 문제까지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주거 문제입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일 인 가구가 자기 집을 가지고 있는 비율은 삼십 점 일 퍼센트, 그런데 다인 가구는 칠십일 점 팔 퍼센트, 절반에도 한참 못 미치죠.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내 집 마련은 훨씬 더 팍팍한 현실이라는 뜻입니다. 집을 갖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매달 버는 돈에서 주거비로 나가는 부담도 엄청납니다. 일 인 가구는 소득 대비 주거비 지출 비율이 전체 평균의 두 배가 넘어요. 월급의 상당 부분이 월세나 관리비로 그냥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경제적인 불안은 곧바로 다른 어려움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조사 결과를 보면요. 일 인 가구들이 가장 두렵다고 말하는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아프거나 위급할 때 혼자라는 사실, 그리고 거기서 오는 깊은 고립감과 외로움. 그리고 이런 사회적 고립의 가장 비극적인 끝에 고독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주변과 단절된 채로 홀로 죽음을 맞이하는 걸 의미하죠. 이건 그냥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수치 좀 보세요. 고독사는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여러 가지 취약한 문제들이 실제 비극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제는 정말 해결책이 시급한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이 거대하게 비어버린 돌봄의 공백을 대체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 자, 이제부터는 문제 진단을 넘어서서 아주 혁신적인 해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문제의 뿌리는 사실 제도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법과 제도는 대부분 혈연이나 혼인으로 맺어진 전통적인 가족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배우자나 가까운 가족이 없는 사람은 아파서 병원에 가도 수술 동의서에 사인해줄 사람, 위급할 때 나를 대신해줄 법적인 보호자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텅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 지정돌봄관계 등록제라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 겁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내가 믿는 친구나 이웃을 나의 공식적인 법적 보호자로 지정할 수 있게 하자는 거예요. 어, 비슷한 제도 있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존 제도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후견인 제도는 내가 판단 능력을 잃은 뒤에야 작동하고 권한도 너무 막강하죠. 또 다른 대안으로 이야기되는 생활동반자 제도는 결혼과 비슷한 일 대일 관계를 전제로 하고요. 하지만 이 지정돌봄 관계는 여러 명을 지정할 수도 있을 만큼 유연하고 권한도 재산이 아니라 오직 돌봄과 위급 상황에만 딱 집중돼 있습니다. 정확하게 비어있는 제도의 틈새를 메우는 맞춤형 해결책인 셈이죠. 이 제도의 가장 중요한 철학은 바로 개인의 자기결정권을 최대한 존중한다는 겁니다. 내가 직접 나의 보호자를 선택하고요. 관계 형태도 다양하게 정할 수 있고 원하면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권한이 재산이나 상속 같은 게 아니라 딱 필요한 만큼, 즉 돌봄에만 한정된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떻게 운영될까요? 아주 구체적인 절차가 있습니다. 먼저 충분한 상담을 거쳐서 서로의 권리와 책임을 명확히 하고요. 표준협약서에 서명을 한 뒤에 이걸 공식적으로 등록하는 거죠. 그러면 그때부터 병원이나 관공서에서 법적인 보호자로서 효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냥 추상적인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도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더 큰 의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법 하나를 바꾸는 것 그 이상의 이야기거든요. 이 제도의 바탕에는 가족에 대한 우리 사회의 생각이 바뀌고 있다는 철학적 전환이 깔려 있습니다. 진짜 가족을 만드는 게 혈연이나 혼인신고서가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돌보려는 마음과 신뢰 그 자체라는 걸 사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뜻이니까요. 궁극적으로 이 제도가 꿈꾸는 미래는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선택한 사람들과 가족을 이루고 나아가 한 개인에게만 지워졌던 돌봄의 부담을 우리 사회 공동체가 함께 나누는 새로운 모델을 만드는 것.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져봅니다. 만약 가족의 정의가 혈연이나 혼인이 아니라 나를 돌봐주기로 선택한 사람으로 바뀐다면 과연 당신의 삶과 우리 사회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